네, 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모발이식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어, 비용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어, 모발이식 삼천 모발의 이식 비용은 얼마인가요? 또는 뭐 단순하게 그냥 모발이식 비용 얼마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아셔야 되는 부분들은 모발이식의 비용은 모발이식의 양과 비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심게 되는 경우면 당연히 비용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병원마다 모발 이식당, 어, 하나의 모발당 또는 하나의 모낭당 비용이 얼마다라고 기본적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거기에 이식량을 곱해서 산, 어, 양을, 비용을 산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비용은 말씀드렸듯이 이식량과 비, 어, 관련이 있게 결정이 되죠. 그러면 이 이식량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 이식량은 모발 이식을 하는 면적에 밀도, 이식 밀도가 곱해지게 되면 이식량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당연히 본인이 보실 때 이식 면적이 어느 정도다라는 부분은 감지를 하실 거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밀도로 심을 거냐 하는 부분들은 이제 각 병원마다 그 의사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라든지 또는 전반적인 모발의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어, 이 이식 밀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은 의사일수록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이식을 하게 되는데, 물론 밀도가 높을수록 더 좋은, 더 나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뒤쪽에 모발들이 이 채취를 할 수 있는 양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작정 많은 양을 이식할 수도 사실은 없습니다. 단순하게 터무니없이 그냥 막연하게 많은 양을 제시하는 병원도 사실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는 너무 터무니없이, 음, 낮은 비용으로 비용을 말씀드리는 병원들도 사실은 이러한 절대적인 근본적인 이 원칙에 입각해서 본다면은 사실은 맞지 않는 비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을, 나의 수술 비용을 정확히 알려면 여러분들의 상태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병원에 가셔서, 어, 최상의 수술 디자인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